안녕하세요. 고려대학교 경영대학 수시 학교 추천 전형으로 합격한 정효섭입니다. 바자관은 굉장히 많은 장점들이 있습니다. 우선 쾌적한 환경과 충분히 넓은 책상과 책장이 공부를 하는 데 있어 안정감을 주고 집중력을 향상시켜 줍니다. 또한 개방적인 구조로 다른 학생들이 공부를 하는 모습이 눈에 띌 수밖에 없는데, 이러한 개방적인 구조가 긍정적인 경쟁심과 동기를 자극해 주기도 합니다. 바자관을 관리해 주시는 담임 선생님께서는 학습과 입시 전반적인 부분에 있어 학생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어 주셨습니다. 공부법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각 과목별로 적절한 전략과 조언을 제시해 주셨고, 학습 고민도 잘 들어주시고 친절하게 상담해 주시며 많은 조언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주간 모의고사를 통해 저희의 1년 동안의 공부를 지켜보시며 시기별 목표 설정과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주시는 등 도움을 주셨습니다. 또한 수시 원서 접수 기간에는 1대1 수시 상담을 진행해 주셨는데, 저는 이 수시 상담의 경험 덕분에 대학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. 제가 합격한 고려대학교 경영대학을 교과로 지원하는 것을 생각지 못하고 있었는데 선생님께서 추천해 주셨고, 결과적으로 최초합을 하게 되어 수험 생활을 만족스럽게 마칠 수 있었습니다. 러셀 라이브 수업의 장점은 서울에 가지 않아도 1타 선생님들의 수업을 실시간 라이브로 수강할 수 있다는 점에 있습니다. 대치동 현장 강의와 콘텐츠를 동일하게 대구에서도 받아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2026 수능 화이팅!